하나, 둘, 셋, 시작.
응.
어, 만들어졌다.
오!
될까, 과연 카운트가?
야, 미쳤다, 이거.
보자, 보자, 보자.
과연?
과연?
근데 이거 이사배열이네.
어때?
된다!
돼?
어,
<laughs>
대박.
보면은 템을 하나 딱 먹잖아.
응, 응,
이걸로 해볼게. 딱 먹잖아. 먹으면 한 1초 뒤에 다시 나오잖아.
어, 어, 어.
먹는 순간 이 게임의 그 데이터에 이걸 1초 뒤에 다시 만들어야 된다는 그게 생긴 거임.
음,
근데 이걸 이걸 1초 뒤에 다시 살아나는 이 식 프로세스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걸 눌러버리면은 이제 다른 건 다 삭제되는데 이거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지.
음. 그러네. 그런, 하나, 둘, 셋.
됐어?
어,
오, 한 번에 개쩌는데?
절대 뚫으면 안 돼.
와, 여기서 먹게 되는 이거는 다 그런, 그거네. 오케이.
시작한다?
음.
과연 내 최고 기록을 넘을 수 있을까? 야, 왜 더 못하지? 91. 야, 이거 이유가 뭐냐?
네. 네가 개못한 게 아닐까? 아, 네. 뭐야. 나도 원래보다 더 못하는데?
몇 개야?
103번.
그래, 이게 더 못하게 된다니까.
이게 약간 뭐지? 어벙타, 얼타가지고 이거 약간.
음,
오히려 그냥 할 때보다 더 못하는데?
그치.
진짜로? 아, 잠깐만. 그냥 한번 해볼게. 그냥 하는 거보다 더 못하는 것 같은데, 지금.
음, 음. 나도 그러더라.